성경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책 맞죠? 네, 맞습니다. 저도 너무 사랑하는 책입니다. 이것을 기록함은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생명이 있으니 우리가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성경을 어떤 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주일학교 때에 교회 가면 수많은 성경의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 너무너무 스릴 넘치잖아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여리고성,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어릴 적 믿음으로, 어릴 적에 또한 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던 이야기, 그 이야기를 보면서 야, 진짜 나도 한번 저렇게 믿음을 갖고 싶다. 내가 만약 커서 아기를 낳는다면 미, 어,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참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었던 것 같아요. 어린 마음에 다윗이, 아브라함이 영웅이 되어 나도 이런 믿음을 가진 영웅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곤 했는데, 그러나 성경은 믿음을 보인 히어로 영웅들의 이야기가 있는 각각의 육십육 권의 책이 아니라 천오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저자들이 있었지만 진짜 저자는 오직 한 분이신 그분에 의한, 그분에 의해 한 권의 책으로 쓰여졌으며, 이 성경은 어떤 한 가지 주제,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기록됐다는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목적이 있고 시작이 있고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통해 결론이 있는 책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셔서 하나님이 끝내신다는 명확한 그림인 하나님의 주권만이 들어가 있는 책이 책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에스더에는 일 장부터 십 절까지 쭉 읽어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역사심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에스더서가 성경 육십육 권 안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과 스토리를 이야기하자면 에스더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스룹바벨의 일 차 귀환과 에스라에 의한 이 차 귀환 사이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말하자면 포로 이 차 귀환 전 십육 년 전에 일어난 일이죠. 그 당시 대제국인 페르시아는 인도에서부터 중앙아시아, 서아시아 쭉 내려와서 이스라엘 밑으로 에디오피아, 구스 그 땅까지 백이십칠 도를 다스렸습니다. 어마어마한 대제국이었어요, 사실은. 또한 그곳에서 세금을 걷어들이니 얼마나 풍요로웠을까요? 에스더에 나오는 왕은 아하수에로의 왕의 때의 일로 에스더 일 장 삼 절에 보면 아수르의 왕이 위에 있은지 삼 년에 모든 메대와 바사의 장수와 각도의 귀족과 방백들이 왕 앞에 있는데 백팔십 일 동안 자치를 베풀어 그 나라의 부함과 위엄과 혁혁함을 나타냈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그 당시 왕 앞에 나오기를 거부한 왕후 와스디를 폐위를 시킵니다. 그 후 에스더 이 장 사 절의 말씀과 같이 제가 읽어드릴게요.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각도에 있는 아리따운 여자들을 후궁으로 선발하여 왕을 뽑습니다. 이 일이 진행되는 사 년째 되었을 때에 아수르의 왕 칠 년째에 에스더가 왕 앞에 나옵니다. 에스더 이 장 십칠 절 함께 읽으며 나가겠습니다. 에스더 이 장 십칠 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에스더는 왕후가 됩니다. 유대의 랍비들의 문헌을 이렇게 보면 에스더가 세계 사 대 미인 중에 하나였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얼마만큼 아름다웠을까요? 성경의 후궁들을 관리하는 헤개의 눈에도 눈이 띄어서 그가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에스더는 포로 생활 때에 태어난 자로 부모가 죽은 후에 삼촌 모르드개에 의해서 양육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민족과 종족, 유다인임을 고하지 말라, 말하지 말라라고 당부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삼 장은 에스더가 왕후가 된 지 오 년이 지난 아하수에로의 왕 십이 년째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동안 하만이라는 사람이 페르시아의 정치 무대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 부상이 됩니다. 어떤 일로 인해 하만이 왕의 총애를 받았는지 성경은 기록되지 않았지만 하만은 제국의 이인자 자리에 오릅니다. 아수르의 왕은 하만을 자기 다음으로 가장 존귀한 자로 세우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에게 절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꿇어 절하지 않고 고개를 든 자가 있었습니다. 에스더 삼 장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왜 절하지 않았을까요? 무슨 이유 때문에 절하지 않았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주석을 참고해 보니까 탈금은 하만이 가슴에 우상을 매달고 있어서 모르드개가 절하기를 거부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꿇어 절하다 그 단어는 이 단어 항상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묘사하며 사람이 사람에게 절하는 것을 묘사하지 않는다. 또한 칠십 인형은 그에게 절하는 것은 그를 신적인 존재로 인정하는 행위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찌되었던 대궐문에 있는 모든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며 절하지 않느냐고 노하자 모르드개는 난 유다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결국 모르드개는 종교적인 이유로 하만에게 절하기를 꺼려했던 것입니다. 나는 죽으면 죽었지 하만에게 절하지 않겠다. 하만에게 절하는 일은 그가 왕국을 출입하며 대굴, 대궐문을 출입할 때마다 일어났던 일이니 늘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가 하만의 눈에는 가시였습니다. 신하들이 모르드개의 민족 유다인임을 하만에게 고합니다. 유다인이라고? 하만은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가볍다고 경하다고 생각하고 온 나라에 흩어져 있는 유다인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합니다. 높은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 한 사람이 밉다고 전체 민족을 진멸할 수 있을까요? 진멸할 수 없습니다. 이 안에 역사적인 사건의 내러티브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만의 앞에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하만, 아각 사람 하만을 다섯 번 기록하고 있는데 아각 사람 이 이야기는 사울 왕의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울 왕이 다스리던 때이니 에스더의 시대로부터 약 오백 년 전에 있던 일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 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낙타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말렉 족속을 없애라. 씨를 남기지 말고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사울은 아말렉 족속의 왕 아각을 진멸하는 것을 즐겨 아니하고 살려줍니다. 왕의 자손들도 살려주었겠죠. 이 일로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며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나의 명령을 행하지 아니한다 말씀하시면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합니다. 사울에게 기름 부었던 사무엘은 이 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새 금식하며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아말렉 족속의 왕 아각, 아각 사람 하만, 아말렉 족속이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인의 역사의식에 철두철미한 유다 사람 모르드개는 아무리 왕의 명령일지라 할지라도 아말렉 족속인 후속인 후손인 아각 사람 하만에게 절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아말렉 족속의 왕손인 하만도 아말렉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 간의 오랜 적대적인 관계를 익히 알고 있던 터라 모르드개의 행위를 빌미삼아 야, 대대적인 보복을 하려고 마음먹었습니다. 사울왕의 당시 아말렉 족속을 다 진멸했다면 오백 년 후인 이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인데 하나님의 불순종으로 유다인이 다 진멸받을 위기에 처한 거죠. 사울이 오백 년 후에 일어날 일을 알았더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사람은 한 치 앞도 모릅니다. 작은 불순종이 이렇게 큰 문제를 일으킬 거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왜 아말렉 족속을 다 진멸하라고 했을까요? 왜 다 진멸하라고 했을까요? 우리 성경을 볼 때마다 항상 퀘스천을 가져야 그 시대 상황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할 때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 성경의 그 의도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의 시대보다 약 오백 년 전에 출애굽 당시의 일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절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아말렉 족속은 골짜기에 사는 자라는 뜻입니다. 에서의 아들인 엘리바스와 그의 첩 딤나 사이에서 일어난 아들 이름으로 후손들을 아말렉인 아말렉 족속이라는 뜻으로 자주 쓰였는데, 아말렉 족속은 약탈을 일삼던 고대 유목민의 민족으로 아브라함부터 히스기야 왕까지 주로 가나안 남쪽의 황량한 사막인 네게브에서 살았다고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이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그들을 이끌어낸 하나님, 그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갑니다. 하나님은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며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백성으로 내가 만들겠다. 그래서 출애굽시킵니다. 그와 또 그때 반대로 바로의 반대도 불구하고 급하게 나오면서 적은 양의 식량과 그릇들, 가축들을 준비하였지만 전쟁을 위한 만만의 준비는 하지 못합니다. 뜨거운 광야를 지나다 보면 노인들과 약자들과 또한 어린이들은 뒤처지게 마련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최초로 공격한 백, 그 민족이 아말렉 족속이었는데 야비한 족속이었죠. 르비딤에서 아말렉 족속과 싸움이 일어납니다. 전쟁하기에는 부족한 것을 안 모세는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지팡이 들고 산꼭대기에 섭니다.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싸움에서 지고. 누가 싸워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싸워주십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 구원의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지시한 땅으로 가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의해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을 친 것은 하나님을 친 것이었습니다. 아말렉 전쟁 후에 하나님은 그냥 약속이 아니라 맹세합니다. 뭐라고 맹세하냐면 출애굽기 십칠 장 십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에 싸우리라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 언약을 어떻게 이루, 이루실까요? 내가 대대의 아말렉 족속과 싸우리라. 맹세해서 맹세. 근데 어떻게 싸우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이 내용을 역사 속에서, 역사 속에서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각사람 하만이 왕의 인장으로 도장을 찍고 조서를 내립니다. 유다인 모르드개와 그 민족을 다 멸하고자 조서를 내린 거죠. 니산월, 니산월은 일월입니다. 일월 십삼일에 일 년의 일로 부르 제비 뽑아 진멸한 날짜를 정하는데 아달월 십이월 십삼일에 정해집니다. 그리고 조서를 각 도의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백이십 도에 사는 모든 유다인, 젊은이든 노인이든 어린이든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재산을 탈취하라 라는 내용으로 조서를 내립니다. 유다인을 말살하겠다는 의지를 더 확고하기 위해서 은 일만 달란트, 일만 달란트면 삼백사십 톤입니다.
그거를 왕에게 드립니다. 아수르의 왕에게. 다시 말해서 페수레, 페르시아 제국에 일 년에 거두어 드렸던 육십 퍼센트에 당한, 달하는, 해당하는 왕은을 왕에게 건너줍니다. 엄청난 거예요. 뭐요? 내가 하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이 조서가 도산 수산성에 반포되니 난리가 났습니다. 모르드개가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다인이 그거를 알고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일 차 포로 귀환밖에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이니 수산성을 비롯한 모든 각성에 유다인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사람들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야, 유다인 다 끝났다. 하나님은 대대 아말렉과 싸워주신다고 했는데 이 약속이 어떻게 된 거지? 그 당시 수산성에 있는 유다인들의 마음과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했겠어요? 높은 관리에 있는 자들이나 일반 백성들에게까지 얼마나 무서운 일이었겠습니까? 다 끝났구나. 우리 삶에서도 다 끝났어. 이건 노력해도 안 되는구나. 다른 것은 그냥저냥 지나가겠는데 기도를 해도 마음을 추스릴 수 없는 문제들이 가슴을 짓누를 때가 있잖아요. 입으로 내뱉진 않았지만 마음속에서 해결되지 않고 답답한 문제들 언제쯤이면 해결될까 하면서 하늘을 보지만 여전히 아무 일도 일어날 것 같지 않는 그런 기도의 내용들이 우리 가슴을 막 조여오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에스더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없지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부지런히 움직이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 가운데도 하나님의 선한 손, 자, 영어를 한번 해볼까요? Invisible hand. Invisible hand가 내 삶 가운데서 움직이고 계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포로로 잡혀와서 포로된 땅에서 태어난 에스더, 부모님 없는 고아가 왕후가 되게 하시고 내가 왕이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 이 말에 결단합니다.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로다 마음으로 기도한 후 왕 앞에 나아가는데 은혜를 얻게 하십니다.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위해서 잔치를 두 번 열고 초대를 합니다. 두 번, 한 번 아니고. 하만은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초대받은 그날 저녁, 저녁 왕에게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기 위해 왕의 허락을 받으러 오는 사이에 왕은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자 역대 일기를 읽으면서 모르드개가 왕을 위해 한 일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손이 움직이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둘째 날 잔치에서 에스더는 자기가 유다인임을, 자기 민족을 죽이려 하는 자가 있다 하면서 하만을 왕에게 고발합니다.
사건은 완전히 역전됩니다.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있을까요? 우리 우리 여자들은 드라마 좋아하잖아요. 이런 드라마, 성경을 제가 계속 통독을 에스더를 하면서 야, 완전 드라마, 완전 역전이다. 하만의 꿈에도 생각, 하만은 꿈에라도 생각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모르드개가 달릴 장대에 하만이 달리고 아달월 십이월 십삼일에 아말렉 족속들이 많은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약 천여 년 전에 약속했던 말씀이 이루어진 거죠. 출애굽기에 내가 내가 여호와가 대대의 아말렉 족속과 싸우리라. 저는 제 이름 넣는 거 좋아해요. 여호와가 대대에 춘자를 괴롭히는 아말렉 족속과 싸우리라. 그 아말렉 족속은 나의 우상일 수도 있고 내 자신의 탐욕과 욕심이 될 수도 있고 외부의 환경, 타락한 문화가 나를 괴롭히게 만들 때도 있잖아요. 싸워주시리라. 그리고 잘 또 들어보세요. 제가 서론의 성경은 아브라함이 히어로가 아니고 에스더 모르드개가 히어로가 아니고 한 분의 저자에 의해 한 곳, 한 권의 책으로 쓰여졌는데 이 성경은 어떤 한 가지 주제를 기록한 것이라고 제가 확실히 믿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의 주권만이 기록된 책, 그리고 단 한 가지 주제의 그 핵심, 모든 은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생명나무, 모든 것의 은혜, 모든 것의 핵심에는, 그 주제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신 십자가와 부활이 있습니다. 에스더에 일어난 사건을 작은 관점을 미시적 관점이라고 하는데 그 관점으로 보지 않고 역사 속에서 거시적 관점으로 보면 구속적인, 구속사적 관점을 얘기하는데 더 멀리 더 넓게 본다면 창세기부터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내 씨로 말미암아, 그 씨는 단수예요. 또한 다윗 왕에게 하나님이 맹세하기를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이 사도행전에 누가가 쓴 글이에요. 유기적 점진적으로 보여주는 메시아, 메시아의 그 빛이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는 메시아 사상이 있었습니다. 하만에 의해 유다인들이 진멸된다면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통한 이 차, 삼 차 귀환도, 귀환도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지배했던 예루살렘의 유다인들도 무사치 못하고 결국 메시아가 태어날 거룩한 민족이 보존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사실은 하만의 계획은 하나님의 큰, 큰 구원의 계획이 위기에 직면해 되었던 사건이었으니 하나님을 대적하는 싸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들어서 유다인을 보호하여 주신 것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멘. 하신 대로 메시아를 보내시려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였습니다. 몇천 년이 지났어도 천 년이 지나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여전히 우리 안에 해당이 되는 것처럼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서 보좌를 버리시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한 의인이 되었고, 예수님 우리에게 다시 약속하셨어요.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속히 오리라. 이 약속은 여전히 실행되고 있으며 오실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왜? 성경 말씀에 된 언약, 약속이니까요. 에스더서는 참 드라마틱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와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있고, 약속하신 것은 천대를 지나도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루신다. 우리의 상황이 마치 이제 끝났다, 이제 다 틀렸어, 이런 상황들이 자주 있잖아요. 이런 상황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어 숨이 탁탁 막힐지라도 절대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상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심을 알고 에스더 안에서 행하시는 놀라운 하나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삶의 참 주인이시고 그분이 나의 아버지, 나의 참 부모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그 능력을 우리 눈으로 기대하면서 믿으면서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함께 찬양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자유스럽게 찬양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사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손 들면 우리 아버지 앞에 있는데 이렇게 들면 안 되잖아요. 어, 진짜 그렇잖아요. 우리 애들한테도 알려줘. 야, 얘들아, 하나님 앞에 옆 사람 의식하지 마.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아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내 노래시라. 주의 날개 아래서 내 맘 쉬리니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우리 함께 손을 올리고 찬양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내 노래시라. 아래서 내 맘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하신 주님 찬양해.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아멘, 아멘. 함께 기도 제목으로 읽으며 나가겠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오묘한 뜻을 알고 성경을 사랑하게 도와주소서. 상황이 끝난 것처럼 보여도 절대로 기도를 쉬지 않게 하시고 연약하신 말씀을 꼭 붙들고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대대의 주의 백성들 위해 싸워주심을 알고 맡겨주신 가정, 자녀, 직장 모든 일에 하나님의 도우시는 섭리를 정확하게 인지하며 믿게 하소서. 함께 기도 제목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